저는 오늘 신안산대학교의 최고경영자 과정에 오늘 강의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유튜브 하는 방법들 오늘 실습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허리로 천천히 돌리시는 거, 허리로요. 그러면 얘가 부드럽게 찍혀요. 여러분들의 공장을 찍던 뭐 어디를 찍던 이렇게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우리 파리 에펠탑에 왔습니다. 에펠탑에. 쫙, 에펠탑 정말 멋있네요. 그리고 허리로 쫙 올렸다가 허리로 쫙, 네. 이렇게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. 정지. 멸치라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서 CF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. 네. 자, 먼저 멸치라는 걸 한번 스마트폰에서 설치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열기를 눌러주세요. 네, 그리고 회원가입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세요. 다음. 동의하시고 다음. 그런 다음에 광고라는 게 나오는데요. 광고를 선택해서 광고. 그런 다음에 이 중에 원하는 거 하나 누르세요. 그리고 여기 나오는 대로 사진도 넣고 글씨도 넣고 하시면 됩니다. 네, 글씨는 뭐 다 안 넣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돼요. 네. 확인을 딱 누르면 얘가 쭉 만들어집니다. CF가요. 네. 만들어지면요. 오른쪽에 SNS로 한번 홍보를 해주시면 이제 옆에 그 로고가 안 나와요. 네. 그리고 다운로드 눌러주시면요. 네. 일반 화질, 고화질 선택해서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. 저는 2시간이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할 수 있다. 강사 최재용입니다. 전국적으로 이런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과정 12시간을 하고 있어요. 이것처럼 스마트폰 하는 것들을 배웁니다.